안녕하세요. 망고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후라이드 치킨을 만들어 볼 거예요. 후라이드 치킨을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준비물 소개를 먼저 해볼게요. 준비물, 어, 천사점토, 천사점토는 아이클레이 그런 거 다, 다 어, 상관없고요. 일단 천사점토, 전 점토 준비해 주시고요. 굴러다니는 점토도 괜찮습니다. 집에서 그냥 막 굴러다니는 점토. 그리고 제가 이제 어, 이거 튀김가루 만드는 걸 설명해 드렸는데 튀김가루 준비해주세요. 이거 튀김가루가 어, 치킨이 잘 안 붙으면 이 목공풀로 이렇게 짜가지고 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안 짤 거고요. 그 다음에 준비물 목공풀, 그 다음 호일 이렇게 해주세요. 제가 미리 접시를 만들었어요. 치킨을 담을 접시를 미리 만들었는데 어, 이렇게 접시를 만들었어요. 그냥 점토를 이렇게 꾹 눌러서 여기 호일에 이렇게 감싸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거는 치킨 만들 건데 색은 안 섞어줘도 돼요. 지금 저거 이게 튀김가루 여기 묻어가지고 이렇게 색이 변해버렸어요. 일단은 이걸 만들 건데 일단은 닭다리부터 만들게요. 접시를 다 만드셨으면 이제는 이 닭다리에 이제 치킨을 만들 건데 일단은 이거를 사용할 만큼 떼서 이걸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주신 후 가운데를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닭다리 모양이 완성됩니다. 이렇게 닭다리 모양. 그리고 이제 닭날개. 이건 이렇게 이렇게 길게 하셔서 좀 얇은 쪽으로 이렇게 끝부분만 모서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닭날개가 되고요. 그리고 그냥 치킨의 살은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하시고 그냥 이렇게 막 하시면 돼요. 뭐 까칠까칠한 걸로 이렇게 탁탁탁 찍어주시면 더 표현이 좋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눌러주시고 저는 닭다리 한 개를 더 만들게요. 제가 치킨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치킨을. 좀 이따가 이거는 제가 만들었는데 처음 게 더 잘 된 것 같아요. 닭날개도 하나 더 만들어주고 이거는 자기 마음대로 치킨을 만드셔도 되는데 양은 상관없습니다.
옆에 뭐 여기 꾸미셔도 샐러드 같은 거 놔두셔도 되고 자기 마음이고요. 전 치킨을 조금만 더 만들도록 할게요. 천사점토를 더 꺼내서 치킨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치킨 모양을 빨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치킨 모양을 만들고 왔는데 이번에는 튀김가루를 이렇게 가져와서 이거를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. 이게 잘 안 버무려지시면 여기에 목공풀을 짜서 일단은 튀김가루 목공풀을 짜서 섞어주셔야 돼요. 뭐 섞어주는 거는 이쑤시개로 일단 섞을게요. 아, 이렇게 뭉쳐. 이렇게 뭉치죠. 이렇게 뭉치시면 안 좋은데, 그래서 이렇게 바르셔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버무려서 하셔도 됩니다. 일단 접시 이거를 다 만들도록 오겠습니다. 이렇게 치킨이 완성됐는데 좀 바삭바삭한 바삭바삭한 것 같지 않아요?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튀김가루를 한 번 더 뿌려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뿌려봤고요. 자, 이렇게 치킨이 완성됐습니다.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한 번씩만 눌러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어, 구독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만들었어요. 좀 바삭바삭한 것 같지 않은데 원래 만든 게 더 잘 된 것 같아요. 이게 후라이드 치킨 같고 이게 더 이게 더 좀 진하죠? 여기 후라이드 치킨, 이것도 후라이드 치킨인데 뭐 되게 더 진해졌네요. 네, 이렇게 후라이드 치킨 만들어봤고요. 다음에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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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